안녕하세요. 클린 코스메슈티컬 MEDLINE 알앤디 디렉터 닥터팍입니다. 이번 팍박사의 화장품 성분풀이에서는 피부 타입별 크림 선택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춥고 건조한 날씨가 시작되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피부 수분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에게 맞는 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본 영상을 보시면서 피부 타입에 맞는 크림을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건성 피부인데요. 어, 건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기온이 낮아질수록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 가만히 있어도 피부가 따갑게 느껴지는 접촉성 피부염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따라서 피부 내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영양분이 고농축된 리치한 크림이나 음, 밤 형태와 같이 단단한 제형의 크림이 효과적입니다. 보통 피부에 moisturizer 제품으로 수분을 공급시켜주고, 어, 고보습 영양 크림을 발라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을 형성해 주는 것이 일반적인 화장품 사용 순서이므로 순서를 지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유화 크림에는 대표적으로 일반 유화제를 사용한 크림과 피부 세포막을 형성하고 있는 레시틴 성분으로 유화된 레시틴 유화 크림이 있습니다. 크림의 외형과 사용감의 차이가 많이 나며 일반 유화 크림에 비해 레시틴 유화 크림이 보다 피부 친밀도가 높고 사용감이 매끄럽고 끈적이지 않아서 고급 영양크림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먼저 크림 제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여드리면, 어, 방금 말씀드린 일반 유화 크림의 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이 레시틴 유화 크림입니다. 어, 면이나 어, 느낌이 재질감이 다릅니다. 또 사용감도 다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성 피부인데요. 지성 피부를 가진 분들의 경우 건성 피부에 비해 리치하지 않은 가벼운, 어, 느낌의 묽은 로션 또는 젤 타입의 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가능한 한 스킨케어 단계를 줄여 유분보다는 수분 케어에 더욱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어, 노화가 급격히 진행되는 삼십 대 전후의 나이에 해당되신다면 주름 개선용 고농축 크림을 사용해야 할 수도 있지만 건성 피부에 비해, 어, 상대적으로 주름이 적기 때문에 리치한 크림보다는 피부 탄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어, 리프팅 크림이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크림 제형을 잠깐 보여드리면 지성 피부에는 요런, 어, 젤 타입의 크림 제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젤 타입 크림도 있고 요런 젤 타입 크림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 로션처럼 에멀전 타입의 로션을 사용하기도 적합합니다. 간혹 젤 타입의 크림은 너무 많은 양을 바르거나 흡수가 덜 된 상태로 피부에 도포되어 있으면 크림의 잔여물이 밀려나오는 현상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이럴 때는 어, 사용량을 좀 줄이거나 적당량을 사용하여서 피부에 잘 흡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이번에는 여드름 피부인데요. 여드름성 피부를 가진 분들이라면 바람이 차고 건조해질수록 피부 속이 당기는 느낌이 드는 데다가 어, T존 부위가 번들거려서 계속 신경 쓰이실 텐데요. 피부에 수분 공급이 충분하지 않으면 여드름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내게 맞는 크림을 찾는 것이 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사용하는 크림 속 유분이 어, 모공을 막아 여드름을 더욱 악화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잔여감이 적고 청량하게 흡수되는 젤 타입의 수분크림이 적당하며 보습과 여드름 케어를 동시에 해주는 여드름 전용 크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여드름을 유발시키는 원료, 즉 코메도제닉 성분이 함유된 여드름 제품을 사용하면 여드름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이 코메도제닉 성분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드름 피부에 적합하다는 임상 테스트를 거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한 방법 중 하나라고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는 제형이나 기능 얘기를 주로 했다면 아토피 피부에는 이보다 더 중요한 기준이 있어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크림의 저자극성 여부와 피부 보호막 형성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피부 자극이 없는 제품인지 일 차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좋으며, 그 다음 피부 흡수력보다는 피부 보호막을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토피 피부에 효과적인 성분으로는 가려움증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감초, 뭐 라벤더, 알란토인과 같은 진정 성분과 피부 보호막을 형성해주는 세라마이드와 같은 성분이 있습니다. 또한 호두 오일과 같은 식물성 오일 단독으로도 아토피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를 보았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화장품을 구매하실 때 몇몇 기능성 화장품에는 아토피 질환과 맞지 않는 것들도 있으니 구매 전 샘플링 등을 통하여 먼저 아토피 피부에 맞는지 확인하신 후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토피 피부에 효과를 봤다는 호두 오일이나, 어, 오가닉, 어, 유기농 오일, facial 오일 등이 아토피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 부위나 환부에 발라서 보호막을 형성해, 형성시켜주면, 어, 아토피 피부가 보호되고 건조해서 가려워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기온이 점점 영하로 떨어지면서 여러분들의 피부 고민은 더 깊어지는 것 같아 그 고민을 덜어드리고자 피부 타입별 크림 선택 꿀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스스로의 피부 타입을 고려하여 현명한 크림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 정보들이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팍박사의 화장품 성분풀이 채널 구독 그리고 좋아요 꾹 누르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